이번에는 하네스 안전벨트 카라비너가 없을 때, 저런 장비류가 없고 로프랑 이 팔자링만 있을 때 하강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그건 로프가 긴 로프에서 한 4m 정도, 이거는 한 3m 정도인데요. 한 4m 있어야 됩니다. 한 4m, 1, 여기 팔 벌려서 여기 겨드랑이까지가 1m, 1m, 2m, 3m, 한 3m 반 정도 되죠? 3m 좀, 3m, 한 4m 정도 로프에서 줄을 잘라 가지고 준비를 합니다. 그 상태에서 팔자링의 큰 구멍에다가 줄을 놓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오게 합니다. 가운데 오겠죠? 가운데 오게 상태에서 이제 안전벨트를 만들게요. 가운데 오게 하고요. 한쪽으로 가랑이로 넣습니다. 넣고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빼줍니다. 이쪽도 똑같이 넣고 안에서 바깥으로 빼줍니다. 그럼 이렇게 가랑이가 로프로 꽉 조여지겠죠? 이 상태에서 허리 뒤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온 상태에서 하다 보면은 이제 먼저 좀 긴 줄이 있어요. 그럼 긴 줄을 긴 쪽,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긴 줄을 빼서 이 큰 구멍에다 넣습니다. 한 번 더 넣고, 그러면 이제 두 줄이 되겠죠? 두 줄이 된 상태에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매듭을 잘 줘줘야 됩니다. 매듭을. 왜냐면 이 부분에서 풀리면 추락을 하게 되기 때문에 매듭을 잘 줘줍니다. 꼼꼼하게 한번 딱 묶고요. 넣어주고, 이쪽도 한번 넣어주고, 됐죠? 이렇게 매듭을 해주면 안전벨트가 됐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꼼꼼하게 꽉 묶어줘야 됩니다. 줄이 늘어나면서 체중이 실리면 줄이 늘어나면서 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프 4m 8자링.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여는 부분이 카라비너 같이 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겠죠. 이때는 먼저 번 시간에 했던 성인 여성들 탈출시키는 이렇게 레버 당겨서 하강하는 방법을 여기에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방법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레버 당김 먼저 번 시간에 했던 것 준비가 됐고요. 하강을 해보겠습니다. 하강. 양손으로 하강을 하겠습니다. 하강할 때는 레버 당김 매듭이기 때문에 이거 레버를 당겨줘야겠죠? 이게 이 작은 원을 당기면 딱 한 번 당길 때마다 하강이 되겠죠? 체중이 실리면 이렇게 올라가서 브레이크가 잡히고 이 손으로 이걸 당겨주면은 이렇게 당겨주면은 하강. 줄이 풀리고 이게 이 손을 놓으면은 다시 체중이 실려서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하강. 이렇게 탈출하면 됩니다.
로프만 있고 요 팔자링만 있을 때 건물에서 안전하게 하강하는 방법을 해보았습니다. 요것만 있을 때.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